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마사따라마 분다리카 수다라 나마사따라마 분다리카 수다라 나마사따라마 분다리카 수다라. 음, 이번 시간에는 우리 불자님들이 잘못 알고 있는 공덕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공덕이라 하는 것은 악을 멸하고 어, 선을 쌓는 것을 공덕이라고 합니다. 악이라 하는 것은 내가 과거세에 무엇을 잘못했는지, 내가 과거세에 어떤 그 나쁜 짓을 했는지 우리 인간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일념삼천의 법문 수급의 가르침으로 들어가면은 과거세의 분명한 그 잘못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무조건 악이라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쉽게 생명 중에 우리가 사막 사악에 물들고 외도 외서에 물들고 또 흑법에 물들고 이래 했는 그 과거세의 업이라면은 현세에는 무조건 그 불행한 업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공덕이라 하는 것은 공덕 나오는 곳에 기도를 했을 때 공덕이 나오는 겁니다. 정법시대, 상법시대에도 공덕이 불도 수행해서 일어났습니다.
지금은 말법의 시대니까 말법의 수행을 하면은 공덕이 일어납니다. 정법시대 때에 상법시대에 수행을 하면은 공덕이 일어나지 않았고, 상법시대 때에 말법의 수행을 하면은 공덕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말법의 시대 때에는 당연히 정법시대, 상법시대에 수행을 하면은 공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공덕이 일어날 때에 맞는 그 수행을 해야 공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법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공덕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지금이 정법시대, 상법시대에 수행을 해가지고 과연 공덕이 일어나는가, 이걸 뭐 알아야 뭐 말법 때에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발버둥 쳐도 정법시대, 상법시대의 수행으로서는 공덕이 안 나옵니다. 그럼 누가 안 나온다 했습니까? 석가모니께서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사십이 년 동안 법을 어, 중생들을 가르치시고 법화경에 들어가면서 지금까지 내가 했는 말에는 진실이 없다. 앞으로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에 진실이 있다. 오직 믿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가르친 것이 법화경입니다. 공덕은 자기 자신의 피나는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냥 내가 죄를 지어도 뭐 부처님 이렇게 하면은 내 업이 저절로 좋아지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나의 잘못된 습성, 나쁜 습성, 내가 지독하게 바꾸려고 인내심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공덕입니다. 육근청정, 공덕 중에 가장 큰 공덕이 생명의 육근청정입니다. 이거 육근청정이 되지 못하면은 색수상행식 온도 비떨어져서 좋은 사고방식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뭐 옆에서 아무리 이야기해도 저절로 탁한 수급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석가모니께서 가르치신 인간의 수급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배우지를 못했으니까 공덕에 대한 개념도 아주 쉽게 생각한다. 여러분들은 복주머니에 칠보 중에 한 개만 들어있어도 대단한 복이죠. 그런데 뭐 좁쌀 몇 개 들어앉았고 보리쌀이나 뭐 쌀 그 쭉대기가 좀 들어앉았는 그런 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왜 내가 복이 없는지 깊이 깊이 반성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부처님, 참 제가 건강이 왜 이렇게 안 좋습니까? 건강을 주십시오. 이렇게 공덕을 생각할 것이 아니고 내가 왜 건강하지 못한가, 그 원인이 뭔가, 이거를 내가 깨닫고 그 원인을 지금부터 수정해 나가야 됩니다. 왜 내가 가난한가? 그 가난한 원인을 찾아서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공덕입니다. 하나도 바꾸지 아니하고 공짜로 맡겨놔는 것처럼 내가 부처님한테 돈 빌려줬는 것처럼 부처님 돈 주이소. 아무리 법화경 여래 수량품의 양이 훌륭한 좋은 의사고 양약, 좋은 약을 설명을 했다 그래도 여러분들의 그런 그 심보에는 양이고 양약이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타날 수가 없죠. 심보가 틀리먹었는데. 지독하게 우리가 불교에서 일념 일념을 이야기하면은 그 가난한 여인의 등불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빈여의 일등. 가난한 여인, 부처님한테 다른 사람들은 참 여유가 있어서 그 비싼 기름을, 향이 좋은 비싼 기름으로 부처님한테 공양을 하고 그래 하는데, 이 가난한 여인은 기름을 살 돈이 없으니까 내 이 가난을 면해보자. 면해보자. 어떻게 하든지 내가 이 가난을 면해야 내 인생이 좀 편하게 되니까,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부처님한테 이제 공양을 하는 겁니다. 그게 제공양입니다. 제공양.
그래서 자기의 머리칼을 잘라서 기름을 사서 불을 밝혔는데, 그날 저녁에 태풍이 불어서 다른 사람의 등불은 다 꺼져도 이 여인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다 해서 일념에 대한 이야기로 뭐 항상 불교에서 비유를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그 빈녀가 가난한 여인이 부처님한테 공덕 달라고 돈 달라고 기도했겠습니까? 천만의 말씀. 그렇게 알고 있는 것이 우리가 불교에서 잘못 가르친 것입니다. 빈녀 가난한 여인은 그렇게 기원을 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세에 제가 너무너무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지도 못하고 남의 것을 탐내고 부처님 알기를 우습게 알고 제 복을 발로 찾는 그 죄장을 소멸해 주십시오. 앞으로는 어떤 일이 있어도 부처님 근본으로 열심히 수행하겠습니다. 부처님, 저희 과거세의 죄장을 소멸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원했다고 가르치는 것이 올바른 가르침입니다. 제공양을 어, 이야기하면은 심청의 이야기가 또 많이 나옵니다. 자기의 힘이 없으니까 자기 몸을 삼백 석의 공양미에 팔고 아버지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임당수에 몸을 던진 그 효성, 그 효성에 감복을 해서 용왕이 구제해 준 것 아닙니까? 그런 전설 같은 우리가 이야기도 불교에서는 이용하고 악용해서 이제 그 공양에, 제공양에 대한 그런 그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역시 심청이도 우리가 그렇게 가르쳐서는 안 됩니다. 내세에 다시 부녀간에 만나도 우리 아버지 건강하게 건강하게 두 눈이 잘 보이는 그런 인연으로 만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가르쳐야 합니다. 빈녀의 이야기나 심청의 이야기를 절에서 공양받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하면은 안 됩니다. 잘못됐습니다.
공덕의 개념을 이야기하는데 뭐 기와장 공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등, 초파일날 등에 이제 공양을 하고, 불상에 이제 공양을 하고, 심지어 뭐, 어, 스님들이 있는 유니폼까지 공양을 하고, 별별 그 공양의 명목이 있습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법 공양입니다. 법 공양을 했을 때 가장 큰 공덕이 일어나는데, 그 가장 큰 공덕이 육근청정의 공덕이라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해도 할 말 못할 말 안 할 말을 마음으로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인간성 풍부한 생명이 되었을 때 불법에서는 그 사람을 불교에 이르렀다, 부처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부처가 신통력을 발휘하는 신출귀몰한 그런 그 형상이 아니고 생명이 맑고 깨끗함을 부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육근이 청정하니까 머리로 생각하는 것도 긍정적으로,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도 받아들이는 것도 긍정적으로, 그렇게 함으로 해서 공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복을 쌓아야 공덕이 일어나지, 내가 복도 쌓지 않으면서 어떻게 공덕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석가모니께서도 많은 경문에 육근 안이비설 신의 육근청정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그 육근청정을 이야기하시면서 인연, 많은 인연을 생사 생사를 거치면서 만나지만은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좋은 사람을 만난다. 한 집안에 한 사람만 올바른 불도 수행을 하게 되면은 나머지 인연은 그 불도의 힘에 젖어서 그래도 좋은 복을 얻게 됩니다. 왜냐? 반대를 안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지극한 그 불도 수행을 하도록 도와주었기 때문에 같은 그 선근을 쌓아서 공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공덕 나오는 방법, 공덕 나오는 길로 수행을 했을 때만이 공덕이 나타납니다. 하기야 뭐 귀신한테 절하면은 귀신의 공덕을 받겠죠. 여러분들 귀신의 공덕이 무엇입니까? 재물입니까? 건강입니까? 수명입니까? 귀신한테 받는 공덕은 신기밖에 없습니다. 신기를 받음으로 해서 신병이 생기는 겁니다. 굉장히 큰 공덕이죠. 그것도 공덕입니까? 어, 나마사다르마 푼타리카 수타라 공왕불께 기도를 하면은 공왕불과 같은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공덕입니다. 귀신 받는 것이 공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되고, 그래도 부처님한테 기도를 해야 되지 하는 사람들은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 열심히 절에 다니고 열심히 기도했는데 몸이 아프고 신바람을 당하고 신기가 일어나는 거는 뭐 당연한 거죠. 공덕은 공덕입니다. 귀신으로부터 받는 공덕이니까. 그래 되면은 불보살은 떠나고 제천선신도 떠나고, 그러면 내 주위에 있는 것은 악인과 악연과 뭐가 있습니까? 마귀가 있습니다. 마귀의 세계에 내 생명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공덕입니까? 그것을 큰 공덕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큰 공덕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부처님께서 계신다 하는 것은 석가모니께서도 분명하게 경문에 밝혔습니다. 여래의 힘, 여래의 힘, 어떤 힘, 불가사의한 힘, 불력과 법력이 일어난다. 그야말로 불가사의한 공덕이 일어난다. 이것을 기도를 하면서 체험해 보지 않으면은 과연 부처님의 공덕이 정말로 일어나는가 의심하는 사람들도 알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 부처님으로부터 기적 같은 공덕을 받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입으로 생각하는 그런 그 명호나 부르고 내가 기도를 했으니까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듯이 나에게 공덕이 올 것이다. 이렇게 안일한 수행으로서는 보살계나 불계에 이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인간은 소우주라고 규정을 하고 인간의 생명 속에 있는 부처의 종자에 삭을 틔워서 거름을 주고 가꾸어서 불계에 이르게 하는 것이 석가모니가 태어났는 목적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인간으로 태어났는 목적은 우주의 진리를 너희들에게 전해서 나와 똑같은 불계의 생명으로 만드는 것이다. 그것이 중생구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공덕 공덕 경문에 나오는 공덕을 우리가 잘못 가르치고 잘못 배워서 이제는 뭐 귀신한테 기도하고도 부처님이 공덕을 발하는 그런 그 불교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죽을 때까지 기도를 해도 부처님으로부터 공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 받을 수가 없는지 법화경 가르침을 여러분들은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NAMASADDHARMAPUNTARIKASUTRA NAMASADDHARMAPUNTARIKASUTRA NAMASADDHARMAPUNTARIKASUTRA.
감사합니다.